할렐루야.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깨끗한 교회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초대교회는 갈등 속에 성장한 교회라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 교회가 세워질 때 초대교회 성도들은 교회 일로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갈등은 교회 성장의 요인이었습니다. 갈등을 해결하면 성장합니다. 갈등을 해결하면 더 이상 갈등이 아닙니다. 예루살렘 교회도 봉헌 때문에, 구제 때문에, 할례 문제 때문에, 지역 때문에 갈등이 있었지만 이 모든 것이 성장의 요인이기도 했습니다. 교회는 단순히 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기만 하는 장소는 아닙니다. 교회 내 갈등이 있고 불결하고 또 문제가 있는 이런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냐고 할지 모르지만은 이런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일은 교회는 이런 문제를 깨끗게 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깨끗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신비로우면서도 늘 혼란이 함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신적 요소와 인적 요소를 겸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게 하실 수밖에 없는 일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이 장에 공생애 초기에 성전을 깨끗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게 하신 이유를 보면 성경을 통하여 보면서 백석교회도 깨끗게 됨을 배워 깨끗한 교회로 회복되어야 합니다. 성령님은 우리 교회가 깨끗게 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깨끗하게 하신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첫째, 상업주의가 지배하지 않는 교회입니다. 성도가 상업 정신으로 교회를 찾으면 안 됩니다. 성전 내 상업주의, 물질주의는 주님이 채찍을 드신 이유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성전까지도 상업주의로 이용되고 있었습니다. 성전이 장사꾼의 장터가 되었습니다. 성전에 드릴 제물이 성전에서 팔렸습니다. 제사장들이 상인들에게 자리세를 받았습니다. 이런 당시의 성전을 예수님은 깨끗게 하신 것입니다. 최근에는 상업주의 논리가 교회를 지배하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큰 건물과 화려한 장식과 교인의 수가 교회의 판단 기준이 되었습니다. 장의 논리라고 말하는 이 자본주의의 법칙이 교회까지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성전을 가만히 두실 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성전의 강도들이 득실거린다는 말입니다. 강도는 힘으로 돈과 목숨을 바꾸는 사람입니다. 힘으로 돈뿐만 아니라 목숨까지도 빼앗는 곳이 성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내 이익을 위하여 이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교회의 덕을 보겠다고 교회의 손해를 끼쳐서는 안 됩니다. 항상 내가 손해보고 교회가 덕을 봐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지금도 우리가 교회를 강도의 굴혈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삼 절에 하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라고 책망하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가지고 높은 자리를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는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전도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가 베드로와 요한을 보냅니다. 그때의 사마리아인의, 사마리아인의 시몬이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통하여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성령을 돈으로 사려고 하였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 절에 말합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도, 지금도 돈으로 성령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으로 교회를 받고 꾸려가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으로 은혜를 조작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물질주의와 상업주의로부터 해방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교권주의가 지배하지 않아야 교회입니다. 제사장들이 자신들의 교리로 성전을 장사하는 자리로 빌려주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자기 것이 아닌 것을 자기 것으로 착각하고 자기의 권리로 이용합니다. 이것이 교회가 타락하고 더러워지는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유혹한 마귀를 보십시오. 천하 만국을 다 보이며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니 절하라고 합니다. 천하 만국이 하나님의 것이며 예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주인에게 주인 아닌 마귀가 보이며 주인 행세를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것이 아닌 것을 자기의 것으로 이장하고 이용하는 것은 마귀의 짓입니다. 교회가 타락하고 교권주의에 빠지게 되면 마귀의 모습을 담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거룩한 곳입니다. 주의 피로 세운 교회입니다. 교회가 고쳐야 할 부분은 알고 보면 내가 고쳐야 할 부분입니다. 내가 고쳐지면 교회는 깨끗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힘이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교회는 이 사실을 잘 명심해야 합니다. 신자 되기 위해서는 도덕적 고독자가 돼야 합니다. 이렇게 될 때 교회는 아름다워지고 깨끗하게 거듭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란 거름과 같습니다. 거름은 한 곳에 쌓아두면 이웃에게 악취를 풍깁니다. 그러나 땅에 골고루 뿌리면 세상을 비옥하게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 때문에 세상이 더러워졌다고 비난합니다. 요즘 교회 안티 세력이 무척 많아졌습니다. 교회가 깨끗한 줄 알았는데 깨끗하지 못한 것을 발견하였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깨끗한 교회를 위하여 채찍을 드십니다. 교회가 사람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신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려고 채찍을 드십니다. 교회가 특정한 사람의 집이 아니라 만민의 집이 되게 하시려고 채찍을 드십니다.
교회가 온갖 자기 이익을 위한 상인들이 장사하는 집이 아니라 기도하는 집이 되게 하시려고 채찍을 드십니다. 전도서 오 장 일 절에 말씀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성도 여러분, 교회가 깨끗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깨끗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산에서 신을 벗는 모세의 심정으로 우리의 세속적인 더러움을 벗고 교회를 들어옵시다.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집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나를 정결케 합시다. 깨끗한 하나님의 집에는 깨끗한 사람들이 들어올 자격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백석교회를 깨끗하게 만들어가는 깨끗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